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이번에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미니라고 합니다. 이름은 미니라고 합니다. 견주님께서 미니에게 전해주길 원하신 메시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의 모견으로 루리를 분양받았는데 루리의 딸로 류랑 같은 날에 남매로 와달라고 전해주길 원하셨고요. 미니가 떠나던 날 사망했다가 다시 깨어났다고요. 15분 정도 서 있다가 갔는데 엄마한테 어떤 할 말이 남아 있었던 것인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요즘 엄마들 초대에 미니 이름을 부르기도 전에 자동으로 제일 작은 아이가 보이는데 뭘 그렇게 열심히 먹고 있는 것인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laughs> 바쁘게 다니나 봐요. 그리고 류랑 꼭 같이 다니는 건지 아니면 따로 다니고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미니가 떠나고 7일째 되던 날에 엄마 새끼 손가락에 상처가 났다고요. 상처를 낸 것이 미니가 꼭 돌아온다는 새끼손가락 걸고 하는 약속 같은 것인지 궁금하다 하셨어요. 그리고 엄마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는지, 그리고 요청의 말 있습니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영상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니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첫 장면은 너무나 기분이 좋은 느낌과 감정을 받았습니다. 신이 난 모습이었어요. 굉장히 신이 난 꼬마아이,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마치 놀이공원 그 입구 앞에 딱 도착했을 때 처음 보는 신기한 것들을 마주하고 있는 것처럼요. 기대, 기쁨, 그리고 행복감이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무척 신나고 들떠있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빠르게 빠르게 주변을 뛰어다니고 있었거든요. 그냥 뛰어다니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너무나 기쁜 모습을 하고 행복하게 뛰어다니고 있었어요. 아이처럼, 신이 난 아이처럼.
엄마가 남겨준 메시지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할게 라고 방문한 목적을 전했습니다. 미니의 모견, 미니의 모견으로 루리를 분양받았다고 하시는데 루리의 딸로 류랑 같은 날 남매로 와달라고 하시는데 라고 전했습니다. 그건 어렵지 않네요. 엄마의 안내를 따라갈 수 있습니다. 엄마가 알고 있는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우주는 먼 길을 돌아가지 않으니까요. 루리를 저와 함께 했을 때처럼 똑같은 사랑으로 마주해 주세요. 그녀에게도 지상에서의 여행이 안전하고 기쁨이 가득한 시간들로 채워지도록 늘 함께 해주세요. 미니가 떠나던 날 죽었다가 다시 깨어나서 15분 정도 서 있다 갔다고 하시던데 엄마한테 어떤 할 말이 있었던 것이니? 라고 물었습니다. 할 말이 남아 있었던 것이라고 표현하기보다 그때는 엄마의 목소리에 이끌려 그 목소리를 따라왔던 것이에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눈에 담고 가는 것일 뿐 다시 엄마를 볼 수 있어서 반갑고 감사한 마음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떤 상태인지 명확히 알고 있지는 않았어요. 라고 합니다. 요즘 엄마들 초대에 미니 이름 부르기도 전에 자동으로 제일 먼저 작은 아이가 보인다고 하시는데 뭘 그렇게 열심히 먹고 있는 것일까? 라고 물었습니다. 어떻게 나일 거라고 생각하나요? 나일 때도 있겠지만 항상 나는 아니에요. 배고파서 먹는 것은 아닙니다. 간식은 즐거움의 기억이라 감사함과 기쁨으로 그것을 마주하곤 합니다.
류랑 꼭 같이 다니니? 아니면은 따로 다니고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꼭 같이 다니지는 않아요. 그렇다고 따로 다니는 것도 아닙니다. 그때그때마다 달라요. 먼저 안내받은 친구들도 각자 다르니까요. 단체적인 행동은 많지 않아요. 엄마를 만나러 가는 시간이 각자 다르기도 하고 돌아오는 시간도 달라요. 오래 머물기를 고집하는 친구도 있고 류도 마찬가지예요. 라고 합니다. 미니가 떠나고 7일째 되던 날 엄마 새끼손가락에 상처 낸 것이 미니가 꼭 온다고 새끼손가락을 걸고 간 것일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아니요. 난 엄마를 다치게 하지 않아요. 그렇지만 엄마가 그렇게 믿는다면 그 마음은 다시 엄마에게 돌아갈 것입니다. 엄마는 엄마가 믿는 것을 마주하게 되는 것이 우주의 법칙이니까요. 엄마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니? 라고 물었습니다. 지금의 엄마를 바라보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엄마에게서 편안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내가 바라던 대로였어요. 이대로 오래도록 머무세요. 아픔의 상처는 치유되고 새로운 살이 다시 차오를 거예요. 그 누구도 새살이 올라오는 곳에 다시 상처내지는 않아요. 그렇듯 계속 사랑을 주어야 합니다. 루리와 행복하세요. 기쁨을 다시 바라보세요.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사랑하고 있다 하셔. 매일 보고 싶다 하셔. 너의 모견 루리가 준비되었을 때 꼭 류와 같이 잘 찾아와 달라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루리 잘 지켜주길 바라고 우리 오총사 엄마들이 다들 사랑한다고 하셔 라고 전했습니다.
나의 대답은 나의 사랑은 엄마뿐이에요. 그건 나만 그런 건 아닐 거예요. 라고 합니다. 이것이 미니의 대답입니다. 여러 엄마들이 사랑을 전해줘도요, 나의 사랑은 엄마뿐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미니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엄마의 초대, 엄마의 안내대로 남매로 올지 형제로 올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엄마의 안내대로 잘 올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망한 날 다시 깨어나서 한 15분 정도 서 있다가 갔다고요. 그때는 어떤 상황이었는가는 할 말이 있어서가라기보다는요, 엄마의 목소리에, 엄마의 안내의 목소리를 따라온 거래요. 어떤 정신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정신이 없었던 것도 아니고 그저 눈에 보여서 반가웠대요. 네, 어떤 상태인지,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명확하지 않을 때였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혼란스러울 때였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작은 초대에 미니가 가기도 하는데 항상 나는 아니라고 하네요. 맨 먼저 보이는 작은 아이가 또 그렇게 열심히 먹고 있는 아이는 항상 나는 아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루와 같이 다니기도 하고 물론 따로 다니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 각자 성향이 있어서요. 그렇다고 하네요. 고집을 오래 머물기를 고집하는 친구도 있다라고 하네요. 새끼손가락 다치신 건요. 엄마를 다치게 하지는 않는데요. 그러나 엄마가 그렇게 믿는다면 그 믿음대로 마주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주의 법칙이다 라고 하니까요. 그리고 엄마에게 전하는 말은요. 루리에게 계속 사랑을 주어야 한다라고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미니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